패밀리 여러분들,
Nice to meet you.
How are you? I fine, thank you. And you? 반갑습니다. 권회훈입니다.
박진현입니다.
아, 제가 이제 보통 이제 섞어 먹는 걸로 이제 보면은 여러 가지 음식을 섞어서 한 가지 음식으로 만들어 먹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좀 특별합니다.
음, 뭡니까?
오늘은 한 가지 음식을 여러 장소에서, 이게 또 알죠?
네. 네. 네.
어떤 장소에서 어떤 음식을 먹냐에 따라서 맛이 변화하고 맛이 진화하고 또 맛이 창조된다는 거.
진화까지요?
<laughs> 예, 예.
진화까지 한다고요? 오.
여러분들 인정합니까? 가지고 지금 요 롯데마트 도착했는데요.
네.
한번 이제 들어가서 뭐 어떤 음식이 적절한지 체크 한번 해봅시다.
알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피곤해합니까?
아니요, 피곤해하는 게 아니고 방금 전에 밥 먹었잖아요.
예. 아이스크림도 한 개 삽시다.
아, 예.
아, 그 Let's get it.
아이스크림 갑시다. Get it.
와, 원 플러스 원.
아니,
아, 이거 봐봐라.
아이스크림 산다며요.
일단 만져보세요. 어떻습니까?
차갑지.
딱딱하지?
어.
아이스크림이 어떤데?
차갑고.
와, 여기 돼지고기, 부추, 마늘, 뭐, 씨, 운동할 때 먹으면 딱 좋겠다, 맞지? <laughs> 복지고.
아니, 아이스크림에 콩이랑 고추 들어가는데 세상에 어딨노, 이
여기 어딘지 압니까? 육삼 빌딩 꼭대기입니다. 예.
집 옥상이잖아요.
계단을 올라왔더니 조금 가파른데요. 수분 보충을 좀 해야겠습니다. 예.
수분이요?
야미. 와우. 야미. 음. 촉촉하면서 간이 다 배겨있네. 음. 정상에서 먹으니까 건물들도 많고 뭔가 롯데타워 정상에서 이제 전망을 바라보면서 먹는 그런 기분이랄까. 음.
개소리 하노. 이거 오 층이다, 이 미친놈아.
<laughs> 육즙 육즙. <laughs> 어, 바삭바삭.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Let's get it.
이 새끼. 와, 이게 리얼 근육 많고 아이가.
헬스장에서 만두 먹고 근육 파괴술 쓰는 새끼 전 세계 니밖에 없어.
와, 씨. 종아리 두꺼운 것 보소.
뭐 이래 쩝쩝 소리가 나노 소리.
다음으로 먹어볼 것은요, 카페입니다. 보통 카페에서는 요런 이제 빵 종류 요런 거를 이제 많이 드시죠. 이번에는 만두를 카페에서 먹으면 또 어떤 맛이 또 느껴질지 여러분들 한번 가보실까요? Let's get it. Wow, yummy. Wow, amazing. 음, 살짝 카페에서 먹으니까 이색적인 맛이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일단 맛있고요. <laughs> 동네 사람들의 시선의 맛이 조금 느껴지기도 하고요. <laughs> Wow, yummy. 음, 음, 만두를 먹으니까 아메리카노의 향기가 좀 나기도 한 것 같습니다. 음. 아, 굉장히 고급스러운 맛이 나네요. <laughs> 그러면 다음 장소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렛츠. 여사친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후기만 좀 남기고 바로 나오겠습니다, 여러분들. Let's get it. 어.
어, 어, 뭐야?
<laughs> 아, 네, 잠깐만, 저기, 여기, 잠깐만, 볼, 볼 일이 있어가지고, 어, 만두 좀 먹고 가려고.
그건 뭔데?
만두, 일단, 일단 들어가라.
돌아.
<laughs> 뭐 하고 있었는데?
나갈라고.
나가려고? 어, 잠깐만, 내 이거 후기만 좀 남기고 갈게. 여사친 집에서 먹는 셰프들 롤만두스. 와. 음. 네, 여러분들, 여사친 집에서 먹으니까 뭔가 만두의 향기가 나는 것 같아요. 와,
나 방금 향수 뿌렸는데?
와,
니 안 가나?
음, 와,
나 나가야 된다.
와. 이게 있잖아요.
이제 이런 데서 먹으니까 뭔가 여자친구가 생길 것 같기도 하고요.
빨리 가라고.
아, 이제 다 먹었다. 갈란다 이제. 뭐 하여튼 뭐 좀 그런 맛이에요, 여러분들. 일단은 음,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역시 패배의 쓴맛에는 달콤한 만두 알겠나 싶다.
어, 감사합니다. 복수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남자의 자존심 아니겠습니까? Wow, yummy. One, two, 마키, 어사키, 야키. 오. 역시 패배의 쓴맛에는 만두의 달콤함입니다. 음, 닌 이겼으니까 먹으면 안 돼. <laughs> 진 사람만 먹을 수. 와, 안에 속, 속. 와, 속, 속. 음. 와. 아. 이 진 게 다 속 시원하게 내려간다. 야미. 음. 오락실에서 먹으니까 게임을 져도 되겠다. 져도 되겠다, 맞지? 그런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다음 장소로 가볼까요? Let's get it. <laughs> 여기가 어딘지 압니까?
산책로 아닙니까 여기?
예, 공원입니다.
네.
예, 이, 이, 걷다 보면은
네.
뭐 좋은 게 있잖아요.
운동이 되겠죠?
예, 뭐 유산소 운동을 하러, 유, 당신 다이어트 하니까 제가 도와주러 유산소 운동하러 공원을 왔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아니 그럼 말이라도 진짜 정장 입고 왔는데요. <laughs>
<laughs> 어, 이 운동할 때 프로, 프로틴이 필수입니다.
맞습니다. 프로틴을 먹으면서 하면은 네, 더 빨리 그게 되죠. 효과가 오죠.
저만의 프로틴을 준비해 왔습니다.
네. 아니 씨. 아니 무슨 만두가 프로틴인데.
요 안에 고기 들었습니다. 단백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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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제 뭐, 이 뭐 방아깨비도 울고 하니까, 예?
네.
그 방아깨비가 우나 근데. 아, 조금 걸었으니까 단백질 섭취 좀 할게요.
아니 저기요.
비가, 비가 그쳤네요.
다섯 걸음 걸었다고요. 다섯 걸음. 왜 왔는데요 벌써.
음, 음, 와, 이 자연의 맛. 이 자연의 맛이 느껴집니다, 여러분들. 음, 음, 음.
와 진짜 별종이네 이거.
와, 진짜 뭔가 소풍 온 느낌이다. 밤에 야영 옆에 <laughs>
와, 이제 그냥 뭐 다 갖다 붙이네. 만두 먹고 싶어서.
옆에 조교만 있었으면은 여러분들을 잊지 못할 겁니다. 그 이 만두를 보니까, 이 장소를 보니까 사자성어가 생각이 납니다.
무슨 사자성어요 또.
배산임수.
아니 <laughs> 만두 있는데 배산임수는 왜?
뭐, <laughs> 무슨 뜻인지 압니까?
알죠?
뭔데요?
이 뒤에 산이 있고 앞에 물이 있으면은 살기 좋은 곳이다 뭐 이런 뜻 아닙니까?
예. 예. 음, 일단 뒤에 나무가 있습니다.
예.
내 앞에는 만두가 있습니다.
예.
배산만두. 음.
야이!
아. 가야산 프레이스. 아, 런나이 맛이.
쥑이네.